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지혜는 바로 노후 준비에 대한 지혜입니다. 만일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요양원에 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양원에 가게 된다면 그저 고용관계일 뿐인 사람들에게 내 몸과 마음을 맡겨야 합니다. 따라서 요양원에 가기보다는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을 유지하면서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게 중요할 텐데요. 이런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인생의 지혜들을 토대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우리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세월 동안 많은 사람을 만났고 헤어져도 봤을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봤을 때 그동안 잘한 것도 있을 것이고 후회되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 후반전을 전반전보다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50살부터는 남은 인생에서 버릴 것과 죽어도 버리면 안 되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만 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며 꼭 기억해야 하는 7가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무슨 일이 있어도 과로하지 마세요. 중년 이후부터는 이제 무리할 나이가 아닙니다. 젊을 때는 좀 아파도 약 먹고 부러져도 수술을 하면 큰 후유증 없이 다 치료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한번 아프고 나면 치료를 하더라도 온전히 회복되는 것이 아닌 조금씩 건강이 약해집니다. 마치 가을비가 내리면 내릴 때마다 점점 겨울이 가까워 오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갈수록 절대로 몸을 무리하게 쓰면 안 됩니다. 젊을 때 무리해서 몸을 억지로 쓰는 것과 같다고 지금 상황을 똑같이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한 행동이고 내 노년이 괴로워지는 일입니다. 그렇게 인생의 후반전에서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과로하면 안 됩니다. 내 의지가 있다고 해서 무리해서 억지로 뭘 자꾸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건강하게 나이가 들기 위해서는 본인의 몸 컨디션에 맞게 생활해야 하지, 아직 젊은 나이라고 무리하다가는 앞으로 남은 긴 시간 동안 큰 고생을 하며 살 수 있습니다. 둘째, 결코 폭식하지 마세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몸에 필요한 만큼만 적당히 먹고 숟가락을 놓아야 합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고 좋은 일이 생겼더라도 한 번에 음식을 많이 먹는 것은 내 몸에 독이 됩니다. 술을 먹더라도 과음하면 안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달라지는 점은 소화기관 등 장기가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그러니 과음이나 과식을 하면 안 됩니다. 적당히 배가 찼으면 멈춰야 하지, 음식이 들어간다고 계속해서 먹게 된다면 노년에 정말 큰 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비만으로 인해 고생하는 노년도 많습니다.
영양실조는 크게 걱정할 게 없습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못 먹어서 영양실조로 내가 일찍 죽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대부분 과식이나 과음으로 몸을 망치고 명을 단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음식을 먹고 소화가 잘 안 되고 더부룩함이 오래 간다면 내 장기가 예전만 못하다는 겁니다. 배고픔이 사라진 정도로만 드세요. 배부름이 느껴질 필요는 없습니다. 셋째, 적당한 노동을 하세요. 굳이 돈 버는 일이 아니더라도 적당한 강도의 노동은 좋습니다. 집에서 가볍게 설거지도 하고 대충이라도 방 청소도 해야 합니다. 시골에 사신다면 작게나마 농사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몸이 뻐근하고 움직이기 귀찮다고 매일 방에 누워있고 활동을 안 한다면 오히려 건강에 나쁩니다. 몸이 조금 힘들더라도 무리는 하지 않는 수준에서 가벼운 강도로 움직여줘야 합니다. 다리가 아파도 조금이라도 걷고 소일거리를 해야 몸이 굳지 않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운동이 됩니다. 따로 무리해서 시간을 내며 고강도의 운동을 하는 것보다 일상생활에서 몸을 계속 움직여주는 것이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좋습니다. 우리 사람은 결국에 숨이 넘어갈 때까지 일을 해야 합니다. 꼭 돈을 벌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중장년층들은 젊을 때 너무 과로한 습관이 있어서 그 습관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 시골 노인분들은 특히 이내 욕심을 내서 무리를 하거든요. 오늘 곡식을 다 못 심으면 내일 심으면 되는데 마무리하고 싶어서 오늘 늦게까지 하다가 밤에 끙끙 앓습니다. 이건 정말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건강을 위한 노동임을 명심하시고 몸에 무리가 안 가게 적당하게 해야 합니다. 넷째, 자기 재산을 적당히 가지고 계세요. 자식이 예쁘다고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지나치게 다 주면 안 됩니다. 내가 100이라는 재산이 있으면 80 정도는 정신이 온전할 때 나눠주는 게 좋습니다. 미리 딱 배분을 하세요. 그래야 싸움이 없습니다. 적은 비율의 재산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 목소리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자식과 부모 관계도 아름답게 하는 법입니다. 내가 늙어서 추하게 살지 않는 법이에요. 내가 도시에 살고 있으면 방 한 칸 내가 살 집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게 자기 소유든 전세든 월세든 다 괜찮습니다. 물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다 놓아버리고 빈털터리로 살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보편적으로 그렇게 생활하는 것은 크게 힘듭니다. 내가 욕심 없이 몸 누일 방만 있어도 만족한다면 그렇게 살아도 좋겠지만 그렇게 사는 것은 스님이나 신부님이 아니라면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나이 들어서 고생 안 하려면 자기 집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시골 분들은 소일거리하고 반찬 심어 먹을 작은 밭도 있으면 좋고요. 도시 분들은 자기 용돈 쓸만한 건 넣어놓고 1년이자 계산해서 한 달에 몇십만 원 정도는 나오게끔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늙어서 몸 누울 자리도 없으면 그렇게 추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추해질 겁니다. 젊은 사람은 빈털터리도 괜찮습니다. 뭘 해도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런데 늙으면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약간의 돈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가족 간의 사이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식 쳐다보고 용돈을 주나 안 주나 생각하면 자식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럼 다 큰 자식을 욕해야 하고 이웃 사람한테 자식을 욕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요새 욜로라 하면서 번 돈을 다 써버리는 그런 생활이 유행하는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살게 되면 나이 들어서 반드시 후회합니다. 즐기는 것도 좋지만 최소한 내가 먹고 살 정도는 작정하고 만들어둬야 노후가 좋습니다. 다섯째, 자식에 대한 집착을 버리세요. 자식이 무조건 잘 되어야 한다는 집착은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고 자식한테 바라지를 마세요. 내가 자식한테 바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자꾸 자식을 욕하게 됩니다. 자식을 욕하는 것은 결국 내 욕을 하는 것입니다. 아이를 누가 낳고 누가 키웠습니까? 내 얼굴에 침 뱉기입니다. 다 내가 키운 대로 자란 겁니다. 인사하러 오면 자식이라도 고맙다. 내가 어릴 때 키웠다고 이렇게 찾아와서 인사해주니 고맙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용돈을 주면 고맙다. 나를 찾아오지 않아도 귀찮게 하지 않아서 고맙다. 늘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부모가 늙었는데도 자식이 찾아와서 손 벌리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사업한다고 노름한다고 돈 다 잃고 가족 간에도 사고 치는 집도 많아요. 자식은 안 찾아올수록 좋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에요. 결혼해서 자기들끼리 잘 살면 세상에서 가장 고마운 일입니다. 그걸로 절대로 섭섭해하면 안 됩니다. 독립해서 내보냈는데 안 돌아오는 것은 당연한 자연의 이치입니다. 새가 새끼를 낳아서 날려보냈는데 나중에 새끼가 어미새를 안 찾아온다고 원망하는 것 봤습니까? 돼지도 소도 그런 경우 없습니다. 자식을 원망하지 않으면 내 자식은 무조건 효자, 효녀가 됩니다. 뭐든지 관점의 차이예요. 여섯째, 젊은 사람한테 굳이 잔소리하지 마세요. 이러쿵 저러쿵 하지 마세요. 입을 빡 다무는 연습을 하세요.
그럼 젊은 사람들이 나를 늘 보살펴 줍니다. 자식하고 같이 살면 나이가 들수록 자식들이 자연스럽게 부모를 보살핍니다. 대부분의 가족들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식이 아예 부모 곁을 떠나고 안 찾아오는 것은 그 부모한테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내가 잔소리가 많았구나, 남의 인생에 너무 간섭했구나 하고 다 깨달아야 합니다. 20살이 넘어가서부터는 아이들 간섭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내 나이가 벌써 50이 넘으면 자식도 나이가 먹고 어른이 되어 가는데요. 자식이 성인이 되어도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 부모의 특징입니다. 이것이 노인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기 인생을 아름답게 살기 위해서는 잔소리를 안 해야 합니다. 같이 밥 먹으러 가자거나 같이 놀러 가자 이런 얘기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의사 전달을 위한 말은 다 해야 해요. 그러나 남의 인생에 간섭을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내 말을 들었느니 안 들었느니 하며 싸우지 말고 그저 성인 대 성인으로 써 대하라는 뜻입니다. 일곱째, 인색하지 마세요. 사람들 누구나 자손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똑같습니다. 그 자손이 잘 되려면 잔소리를 할 것이 아니고요. 그러려면 보시를 해야 합니다. 복을 지으셔야 해요. 작은 돈이지만 여기저기 어려운 사람을 도와보세요. 다만 1,000원이라도 2,000원이라도 그 돈을 남을 위해서 쓰는 것이 복 짓는 일입니다. 이렇게 복을 지으면 우리 자손들은 저절로 잘 됩니다. 사람이 결국 생을 마칠 때 바라는 것은 딱 두 가지 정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는 내가 죽어서 좋은 데 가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남은 자손들이 떵떵거리며 사는 것이지요. 그 외에 딴 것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죽어서 좋은 곳에 가고 자손이 잘 되려면 보시를 해야 합니다. 마음이 조금 너그러워져야 해요. 인색하면 안 됩니다. 연세가 들었는데 돈에 너무 집착하고 물건에 집착하면 좀 초라해 보입니다. 젊은 애들은 뭐든지 악착같이 모으고 힘내서 살려고 하면 그게 예뻐 보이지만 나이 든 사람은 조금 추해 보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너그러워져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도 옷도 형제나 친구지간에 누가 좋아 보인다고 하면 나눠주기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차피 죽고 나면 저 세상에 하나도 못 가지고 갑니다. 어차피 죽고 나서는 태울 물건들이잖아요. 내가 너무 유명해서 박물관에 기증할 것이 아닌 이상 다 태웁니다. 내가 죽기 전에 남한테 주면 모두 선물입니다. 똑같은 물건인데 죽기 전에는 친구나 자식이 좋아하는 선물이고요. 죽고 나면 귀신 붙은 물건이 되어서 아무도 안 가지려 합니다.
아까운 물건 태우기 아쉽잖아요. 그러니 미리미리 나누어 주세요. 나누는 행동 자체가 집착을 놓는 것입니다. 어려운 게 아니고 그게 바로 복을 짓는 것이에요. 그런 식으로 인생을 살면 가을 은행잎 노랗게 물들어서 떨어져도 사람들이 주워가듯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봄에는 새싹이 돋고 벚꽃 개나리도 핍니다. 여름이 지나면서 새싹들도 무성하게 자라다가 가을이 되면 단풍이 들고 결국에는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봄에 세상을 예쁘다고 하고 가을에 가랑잎은 쓸쓸하다고 외로워도 합니다. 그런데 반드시 그렇게만 안 가요. 절대로 그런 게 아닙니다. 봄의 꽃 또한 예쁘고 날 좋은 가을에 잘 물든 단풍도 너무너무 곱고 아름답습니다. 봄에 꽃놀이도 많이 가지만 가을에 단풍놀이도 많이 갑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아이가 처음 태어나면 어릴 때 살결도 부드럽고 얼굴도 새거여서 탱탱하고 이팔 청춘이라는 말처럼 10대 후반부터 젊을 때는 아름답지요. 그런데 늙으면 눈도 잘 안 보이고 귀도 잘 안 들려요. 여기서 더 나아가면 잘 걷지도 못하고 머리는 하얗게 됩니다. 늙으면 이제 끝났다 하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꼭 그렇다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인생에 대해 얘기를 할 때에 20대, 30대가 얘기하는 것과 60대가 얘기를 하는 것과 어떤 얘기가 더 깊이가 있고 신빙성이 있을까요? 당연히 나이 든 사람의 얘기가 더 깊이가 있을 겁니다. 살아온 세월과 경험은 무시할 수 없고 그에 따른 지혜도 다르니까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야기가 구수해지겠지요. 술도 익어야 맛있고요. 된장찌개도 된장 국물이 재료에 잘 스며들어야 제맛이 납니다. 밥도 충분히 뜸이 들어야 됩니다. 라면 끓일 때도 적당히 삶아서 밀가루 냄새가 빠져야 먹을 수 있죠. 그게 바로 맛입니다. 우리 인생도 나이가 들면 삶의 맛이 있습니다. 늙어서 초라해지느냐 아니면 원숙해지느냐, 이것은 몸둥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로지 단 하나, 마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잘 물든 단풍을 보면 봄꽃보다 더 예쁩니다. 날씨가 쌀쌀한데 빨간 노란 단풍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잘 늙어버리면 무지무지하게 예쁩니다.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한마디가 인생의 많은 경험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에 들을만 합니다.
어린 사람들이 깊이 없이 그저 조잘조잘 떠드는 것은 시끄럽기만 하지 영양가가 없는데 노인의 한마디는 말의 의미가 바다처럼 깊습니다. 늙어서 그런 멋을 잘 부릴 줄 알아야 합니다. 나뭇잎이 떨어졌는데 사람들이 주워가는 것은 단풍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군가 새파란 잎이나 꽃을 주워가는 것 보셨습니까? 떨어졌는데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은 바로 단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풍처럼 아름답게 물들면 자식한테 버림받을 일도 절대 없고 자식이 없어도 이웃이나 친구에게, 더 나아가 세상에게 버림받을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잘 늙어가기 위해서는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버리지 말아야 할 것들은 반드시 챙겨가며 그렇게 인생의 후반전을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일 아직 노후를 걱정하지 않는 젊은 나이라면 이 말을 기억하세요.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고난을 견뎌야 한다는 사실을요. 우리 인생은 꽃과 같습니다. 봄이 오기 전 날씨가 자주 변덕을 부리곤 합니다. 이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인생의 길을 걷다 보면 아무리 대비한다 하더라도 예상치 못했던 걱정거리도 생기고 자신에 대해 불안감에 휩싸일 때도 있습니다. 허둥지둥대는 날도 있고 갑작스레 찾아오는 두려움으로 걸음을 멈춰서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변덕스러운 날씨가 지나가면 언제나 따뜻한 봄은 옵니다. 이처럼 스스로 특별한 집착을 갖지 않고 자연의 이치를 거스르지 않는 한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움은 우리가 인내하고 극복한 끝에 새롭게 찾아올 봄을 알리는 전령임을 알아야 합니다. 꽃들은 추위를 견뎌내서 화려한 꽃을 피워냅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 그런 시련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더욱 밝게 빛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겸허한 마음을 되찾아야 합니다. 최근 사람들이 잃어버린 미덕 가운데 하나가 바로 겸허함입니다. 겸허함이란 항상 공손한 마음으로 머리를 숙이고 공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며 무언가 깨달음을 얻었을 때에도 스스로를 제어하며 담담하고 태연하게 행동하는 것, 서로 상대를 먼저 배려하며 양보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등을 말합니다. 물론 살면서 내까라는 자기주장이 필요한 경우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이대로 겸허함으로 대표되는 아름다운 마음을 영영 잃어버린다면 사회적으로 큰 손실을 가져올 것이 명백합니다. 생각해보면 내가 가진 능력이나 역할이 전적으로 나만의 소유일 까닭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어쩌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었으며 나는 그것을 갈고 닦는 노력을 했을 뿐인 것이죠.
아무리 뛰어난 능력도 또 그것이 만들어낸 성과도 그저 나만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인류와 사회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라고 여기는 것. 겸허라는 미덕의 본질은 거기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인생의 전반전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너무 아득바득 살지 말고 자기 몸을 돌봐가며 지금 하고 있는 스포츠를 단거리 경주가 아닌 마라톤이라고 생각하며 하나하나 차근차근 쌓아 올리세요. 후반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나이가 들었다고 좌절하지 말고 아직도 남아있는 길고 긴 인생, 행복한 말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더라도 후반전에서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 패배로 마무리 짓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바쁘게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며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항상 웃으며 행복함으로 가득한 그런 날들이 계속 되길 바랍니다. 노후의 빛나는 지혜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